자, 시청자 여러분들 골프가 좋아질 수 있게끔 제가 오늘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그립을 어, 이거 이렇게 오버랩으로 어설프게 잡을 바에는 interlocking으로 완전히 묶어서 잡으세요. 이렇게 interlocking으로 왼손 검지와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깍지 끼듯이 넣어서 깊숙이 잡아줍니다. 불편하다고 느끼시지 마시고, 이게 이제 손을 많이 쓰셨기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손을 많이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묶어 두세요. 묶어 두시고 손을 이제 꽉 잡은 상태에서 waggle이라는 걸 통해서 손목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네, 이렇게요. 그렇게 되면 손목을 흔들면 흔들수록, 속도가 나면 날수록 그립의 악력은 더 세게 잡힐 거예요. 이렇게. 그거는 본능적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손은 잡는 데 역할을 하셔야 되고, 풀어지는 거는 오로지 손목. 손목이 풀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고 백스윙을 합니다. 백스윙을 할 때는 이제 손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고 이렇게 받치고 하지 마시고, 꽉 잡은 상태에서 손목을 풀어놨기 때문에 왼쪽 벽에 기대 있다는 생각으로 낮고 길게 옆으로 계속 뺍니다. 쭉 빼시다 보면은 오른쪽이 막혀 있는 거죠. 우리는 오른쪽을 쭉 가시다가 오른쪽 골반을 살짝 열어주면서 손목에 걸릴 때까지 밀어줍니다. 왼쪽 사이드, 왼쪽 벽에 기댄 채로 왼쪽 벽에서 이렇게 멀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야 이 가운데 스페이스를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왼쪽 벽에 기대서 낮고 길게 한 번 더 오른쪽 골반 열면서 한 번 더 밀면 손목이 딸깍하고 이렇게 걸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백스윙 연습을 이렇게 쭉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에서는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다운스윙에서는 또 이 뭐 이렇게 팔꿈치를 넣고 골반을 돌리고 하면서 채를 손으로 끌고 들어오려고 하고 나중에 릴리스를 통해서 공을 보낸다. 이렇게 이미지를 그리지 마시고, 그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우리가 나타나야 되는 현상인 거고, 어떻게 하느냐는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에 손목에 딱 걸었으면 손목, 손을 쥐고 있고 손목 쪽을 아래로 꽉 내려보면 컨트롤 할 수 없을 정도, 아무리 세게 잡아도, 손을 아무리 세게 잡아도 손목을 내리는 다운스윙은 헤드가 무조건 돌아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걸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면 우리는 힘 전달은, 다운스윙 때 힘 전달은 백에서 손목을 내림으로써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가볍게 툭 쳐도 공이 나가는 게 바로 이 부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제가 일단 쳐보고 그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자, 왼쪽 사이드에 기대서 손을 절대 쓰지 않고 손목이 넘어갈 때까지 쭉 밀어서 딸깍 손목 딱 내려보니까 이렇게 공이 어 뭐라 그럴까요? 묻어맞는 헤드 무게에 의해서 여태까지 느끼지 못했던 손맛, 초보자분들은 아마 그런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쭉 밀어서 딸깍, 그 다음에 손목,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스윙이 굉장히 일관성이 있고 기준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자, 손목을 내리는 동작을 제가 옆에서 옆쪽으로 보여드리면
딸깍 하는 상태에서 제가 손목을 내려볼게요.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쯤, 이쯤에서 떨어져요.
중력에 의해서. 하지만 손을, 손으로 끌고 들어온다면은
이쯤에서 부러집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맞을 때는 이미 여기서 채가 먼저 앞서기 시작하니까 다운 블로우가 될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걸어놓고 손을 꽉 잡고 손목을 내려버리면
이렇게
천천히 해보면
이런 식으로 lagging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손목을 내린다는 거를 항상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백스윙, 손목. 그 다음에 이제 공을 치시다 보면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으실 건데, 다운스윙 내릴 때, 다운스윙 내릴 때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손목과 이 내 스탠스 안쪽에 상체를 가둬두고 친다, 그 생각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머리를 잡고 공을 끝까지 보려는 노력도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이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결과적인 모습인 거죠. 결과적인 모습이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셔야 되기 때문에
자, 올바른 백스윙과 다운스윙 lagging을 통해서 쳐야 되는 거는 상체가 지금 천천히 내려오면서도 저는 이 스탠스, 이 가운데 스페이스에 갇혀서 이 통 안에서만
스윙을 해내겠다 라는 생각이죠. 그 생각을 가지고 나름대로 그런 그림을 이제 이미지화 시켜서 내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면서 만들어 보는 겁니다.
백.
그래서 헤드 무게와 방향성 두 가지를 잡는 거예요. 이 스페이스를, 가운데 스페이스에서 상체가 떠난다는 거는
이렇게 이제
유격을 발생시키고 돌지를 못하고 채를 끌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왼쪽으로 공을 치려고 또 이렇게 체중 이동한다고 이 스페이스를
벗어나게 되면 보상 동작 내지는 미스 샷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천천히 설명을 드리면,
백, 다운 내려오실 적에 천천히 이 공간을 느끼면 우리는 원위치로 돌아오려는 성질이 생기고
이 공간 안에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그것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세가 만들어지고 조금 스윙이 간단하면서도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예, 그런 방법입니다. 마지막 정리해드리면 항상 우리는 손을 꽉 잡고 손목을
넘기고 손목을 내리는데
중요한 거는 이 스탠스 가-, 공간 가운데 스페이스만 지키면서 지속적으로 손목을 내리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릴 때 키면서.
네, 감사합니다.